아르키메데스 정리는 실수의 완비성 공리를 이용해 증명할 수 있고 입실론 n, 입실론 델타를 이용한 극한과 연속에 대한 엄밀한 증명의 토대를 제공하는 중요한 정리입니다. 아르키메데스 정리를 증명하는 데 사용되는 실수 집합에서의 완비성 공리란 공집합이 아닌 실수 집합의 부분집합이 위로 유계이면 그 부분집합은 최소 상계를 갖는다는 것입니다. 공리란 증명 없이 바르다고 누구나 인정하는 명제를 의미합니다. 특히 수학에서 이론의 기초를 가정한 명제를 그 이론의 공리라고 합니다. 아르키메데스 정리는 서로 다른 두 실수 엑스, 와이에 대하여 x가 양수이면 x에 n을 곱해서 y보다 크게 하는 자연수 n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증명입니다. 만일 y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하면 양수 x에 n equal 일을 곱하면 일 곱하기 x는 x가 양수이므로 y보다 큽니다. 이제 y가 양수라고 하고 결론을 부정하겠습니다. 즉, nx가 y보다 크게 하는 자연수 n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가정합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nx가 y보다 작거나 같다고 가정합시다. 집합 A의 원소는 x에 자연수 n을 곱한 것들이라고 합시다. 집합 A는 공집합이 아니고 실수의 부분집합이므로 y는 집합 A의 상계가 됩니다. 따라서 실수의 완비성 공리에 의해 A의 최소 상계가 존재하는데 그 값을 알파라 합시다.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x는 A의 상계가 될 수 없으므로 알파 마이너스 x보다 크고 알파보다 작거나 같은 A의 원소 엠엑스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알파는 n 플러스 일 엑스보다 작고 n 플러스 일 엑스는 A의 원소이므로 이것은 알파가 A의 최소 상계라는 가정의 모순입니다. 그러므로 y보다 nx가 크게 되는 자연수 n이 존재합니다. 임의의 양수 입실론에 대하여 n분의 일이 입실론보다 작게 되는 자연수 n이 존재한다. 증명입니다. 아르키메데스 정리에서 x를 입실론이라 두고 y를 일이라고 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아르키메데스 정리에서 n에 곱하는 x가 음수이면 y가 양수일 경우 어떤 자연수 n을 곱해도 엔엑스가 y보다 클 수 없습니다. 따라서 아르키메데스 정리를 정확하게 적용하려면 자연수 n과 곱하는 수가 양수임을 반드시 확인하여야 합니다.